안녕, 나야. 스탑 못해갖고 내가 아까 안절부절 하던 거 봤지? 왜 이거 또띠아 안 굳는 줄 알아? 어차피 이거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면 아주 딱딱해지기 때문이야. 그래서 이대로 그냥 진행할게. 여기다가 나 모짜렐라 치즈 넣을 거야. 기다려. 매번 말했지만 모짜렐라 치즈는 이 정도 통은 있어야 돼. 그래야 진정한 치, 치즈, 응? 토토라고 할 수 있지. 그 다음에 한 숟갈 부어. 그 다음 별거 없어. 케찹, 케찹 뿌려. 그 다음 더 별거 없어. 이거 파마산 치즈. 아, 안 나와. 그럼 뒤집어. 큰 통으로 해. 뿌려. 그 다음 딴 거 없어. 파슬리, 파슬리 뿌려. 그 다음 어디로 갈 거냐고? 아니 이거는.